문득 이유 없이 눈길이 가는 남자가 있죠. 말도 없고 특별히 멋을 낸 것도 아닌데 그 사람만 보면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그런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와 감정 소통을 오랫동안 연구해온 정은경 상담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자가 본능적으로 반응하게 되는 남자의 매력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시선을 빼앗는 남자들의 공통점, 그 안에 숨겨진 감정 코드까지 함께 들여다볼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일. 여심 흔드는 한 손 운전의 섹심이 왜 이렇게 흥분될까? 도로 위 왠지 모르게 시선이 끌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차창 너머로 한 손만으로 운전대를 잡은 남자를 봤을 때입니다. 특별한 행동은 아니지만 그 무심한 동작에서 풍겨나오는 섹시함은 묘한 긴장감을 자아냅니다. 왜일까요? 바로 여심은 그런 무심한 여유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사십 대 초반의 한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자가 한 손으로 핸들을 돌리며 팔 근육이 살짝 보일 때 그냥 가슴이 쿵했어요. 말은 안 해도 시선은 이미 그에게로 향해 있었던 거죠. 익숙한 동작에서 드러나는 자신감 그리고 흔들림 없는 손놀림이 마치 여성을 리드하는 듯한 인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런 장면은 남자의 보호 본능을 자극적으로 보여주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한 손은 운전대를, 다른 손은 언제든 옆자리를 챙겨줄 것 같은 여유. 이는 마치 내가 널 지켜줄게라는 무언의 신호처럼 작용합니다. 특히 이성 간의 긴장감이 살아있는 관계에서는 이런 작고 강한 제스처 하나가 치명적인 매력으로 다가오죠. 물론 운전 실력 자체가 섹시함의 조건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남자의 태도 그리고 흐트러지지 않는 자신감입니다. 무리하게 보여주려는 의도가 아닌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행동. 이런 게 진짜 매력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기억에 남는 남자의 운전 장면이 있으신가요? 아마도 그 순간 말없이 느껴지는 강한 존재감에 가슴이 뛰었을 겁니다. 여심을 흔드는 건 큰 제스처가 아니라 바로 이런 작은 동작일지 모릅니다. 이. 셔츠 사이로 보이는 잔근육, 여름엔 남자의 몸이 무기다. 날씨가 더워질수록 얇아지는 옷차림. 여성의 눈길은 자연스럽게 남자의 팔과 어깨로 향합니다. 특히 셔츠 소매 사이로 드러나는 잔근육은 말보다 강한 매력을 전하죠. 일부러 드러낸 게 아닌데도 살짝 보이는 근육이 주는 자극은 상상을 자극하기에 충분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육 세 윤 씨는 이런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회사 동료가 팔을 걷어붙이며 시계를 차는데 그 순간 팔에 선명한 근육이 보여서 심장이 콩닥거렸어요. 단정한 셔츠에 남자다운 힘이 함께 느껴졌달까요? 이런 잔근육은 단순히 몸이 좋은 것이 아니라 꾸준히 자기 관리를 해왔다는 무언의 증거입니다. 중년 여성들은 과하게 드러난 근육보다는 이런 은근한 단단함에 더 끌립니다. 왜냐하면 드러내지 않아도 느껴지는 남자의 에너지가 있기 때문이죠. 셔츠 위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어깨 선, 팔뚝의 힘줄, 손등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여성의 감각을 자극합니다. 이성관계에서도 이런 보일 듯 말 듯한 섹시함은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몸으로 말하지 않아도 되는 남자, 자기 몸을 아끼는 남자에게서 느껴지는 안정감과 신뢰감은 더 큰 설렘으로 이어지죠. 여름은 남자의 몸이 가장 많은 언어를 전하는 계절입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셔츠 사이로 보이는 작은 근육 하나가 여성의 마음을 건드리는 순간, 그게 바로 매력이라는 이름으로 기억되는 시작입니다. 삼. 향기만으로 설레게 만드는 남자, 그 은밀한 매력. 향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남자의 몸에서 자연스럽게 풍기는 은은한 향은 여성의 감각을 자극하고 기억 속에 오래 남죠. 말 한마디 없이도 여자의 시선을 사로잡는 남자, 그 비밀은 바로 냄새에 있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사십구 세 김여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회사 복도에서 스쳐 지나가는데 그 사람한테서 나던 그 고급스러운 비누 냄새가 아직도 생각나요. 얼굴보다 향기가 먼저 떠오를 정도예요. 향기는 감정을 건드리는 감각입니다. 그래서 더 깊이 각인되죠. 특히 중년 남성의 경우 너무 강하거나 인공적인 향보다는 샤워 후 은근하게 남는 비누향, 살짝 묻어나는 나무향 같은 생활 속 향기가 오히려 큰 매력이 됩니다. 자연스러운 향기는 남자의 생활 습관, 청결함, 감각까지 보여주기 때문이죠. 여성이 그에게 가까이 가고 싶게 만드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이성관계에서도 향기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까워질수록 더욱 뚜렷해지는 상대의 체취는 설렘을 일으키는 가장 원초적인 자극 중 하나입니다. 특히 무심하게 스친 순간 목덜미나 손목에서 나는 향기는 그 순간의 감정을 결정짓는 힘이 있습니다. 남자의 향기는 결국 그 사람의 이미지이자 기억입니다. 그리고 여자는 그 향기에 반응하고 다시 그 남자를 떠올립니다. 말보다 강한 향기의 기억. 그것이야말로 여자의 마음에 오래 남는 은밀한 매력 아닐까요? 사. 담배를 피우는 순간 위험한 남자의 향기가 퍼진다. 요즘은 건강 문제로 담배 피우는 남자에 대한 인식이 예전 같진 않지만 아직도 어떤 여성들은 담배 피우는 남자에게서 묘한 매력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는 그 순간의 분위기, 손끝에서 피어오르는 연기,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반항적 느낌이 강한 인상을 남기곤 하죠. 부산에 사는 오십이 세 박 여사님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카페 앞에서 담배를 피우는 남자를 우연히 봤는데 그 순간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담배를 물고 눈을 지그시 감는 그 모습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달까. 담배를 피우는 순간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하나의 장면처럼 각인됩니다. 그 안에는 자유로움, 거침없음, 심지어 위험한 느낌까지 함께 들어있죠. 이런 이미지는 여성에게 강한 감정적 자극을 줍니다. 다른 사람과는 조금 다른 규칙에 얽매이지 않는 남자라는 인상을 통해 숨겨진 욕망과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이죠. 실제로 담배 연기 사이로 보이는 옆선, 손가락 사이의 움직임, 입술에 담배를 무는 그 짧은 순간이 주는 집중도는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물론 건강을 해치는 습관을 권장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그 장면이 전달하는 감정의 농도, 즉 위험하지만 끌리는 남자라는 상징성은 무시할 수 없는 매력 포인트입니다. 여성은 그 장면에서 남자의 외로움, 고독, 그리고 강한 자기 세계를 읽어냅니다. 그리고 그 세계에 발을 들이고 싶은 충동, 그것이 바로 여심을 자극하는 위험한 향기인 것입니다. 오. 남자를 남자로 보이게 만드는 그 핏줄 하나에 끌리는 이유. 팔뚝에 불쑥 드러난 핏줄, 손등을 타고 흐르는 선명한 혈관. 그것만으로도 여자의 눈빛이 달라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과하지도 과장되지도 않은데도 그 한 줄의 핏줄이 주는 인상은 강렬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그 속엔 남성다움, 생명력, 그리고 원초적인 힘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육십 세 이모 씨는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잔을 건넬 때 손등의 핏줄이 너무 멋지더라. 괜히 그 손에 손잡히고 싶더라고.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지나치는 부분이지만 어떤 순간에는 여자의 시선을 확 끌어당기는 매력이 됩니다. 핏줄은 그 자체로 강한 생물학적 신호입니다. 활동적인 삶, 근력, 혈기, 이런 모든 요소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지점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성은 본능적으로 그런 건강한 남성의 신호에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보이지 않는 힘이 주는 인상은 더 깊어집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도 핏줄은 은근한 설렘의 요소입니다. 손을 잡았을 때 느껴지는 단단한 힘줄, 손목 위로 드러나는 혈관의 온도, 그 모든 것이 이 사람은 나를 지켜줄 수 있겠구나 하는 신뢰로 이어지죠. 핏줄 하나에도 설레는 이유, 단순히 외적인 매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속엔 남자의 삶, 에너지, 그리고 여자에게는 느껴지지 않는 힘이 담겨 있기에 여심은 그 작은 선 하나에도 쉽게 흔들리는 겁니다.
육. 리더십과 여유, 무리 속 단 한 명만 눈에 띄는 남자의 조건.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유독 눈에 띄는 남자가 있습니다. 말이 많지도 않고 과시하지도 않는데 시선이 자꾸 가게 되는 사람. 그 중심에는 바로 리더십과 여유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진 남자는 단 한마디 없이도 여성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팔 세 최 여사님은 어느 모임에서 있었던 일을 이렇게 말합니다. 모두가 웃고 떠들 때 조용히 주변을 챙기던 한 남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말은 없었지만 모든 걸 파악하고 있는 느낌? 그 순간 마음이 끌렸죠. 이런 남자는 무리 속에서도 결코 지워지지 않습니다. 진짜 리더십은 소리를 내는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필요한 순간에만 말하고 그 외엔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태도, 주변을 배려하며 결정적인 순간에 중심을 잡아주는 사람이 진짜 리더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이런 묵직한 존재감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여유. 이것은 상대방에게 심리적 안정을 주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조급하지 않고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으며 늘 한 박자 늦게 말하는 남자. 그런 남자는 여자의 마음을 편안한 긴장감 속으로 끌어들이죠. 이성관계에서도 여유 있는 남자는 더 깊은 신뢰를 얻고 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무리 속 단 한 명이 기억에 남는 이유는 결국 그 안에 조용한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들은 그 힘에 이끌립니다. 말 없이도 모든 걸 아는 듯한 남자, 그 안에 숨은 리더십과 여유가 결국 여심을 움직이는 열쇠입니다. 칠. 장발, 문신, 피어싱 중년 여성도 빠져드는 반항적 매력. 말로는 나쁜 남자는 싫어라고 하면서도 어느 순간 그런 남자에게 시선이 머물렀던 적 있으시죠? 장발의 남자, 팔에 새겨진 문신, 귀에 작게 빛나는 피어싱. 누가 봐도 반항적이고 자유로운 느낌인데 이상하게도 끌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안에는 사회 틀을 깨는 남자만의 강렬한 에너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천에 사는 사십칠 세 여성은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피어싱 한 남자를 보고 왜 저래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말투는 부드럽고 따뜻한데 겉모습은 거칠고 자유로우니까 더 궁금해졌죠. 그 모순 속에 여성들은 자극을 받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여성일수록 정해진 틀에서 벗어난 남자에게 호기심과 설렘을 동시에 느낍니다. 자신이 익숙하게 살아온 질서에서 벗어나 있는 남자를 보며 잊고 있던 본능적 감정이 되살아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감정은 짜릿한 긴장감으로 이어집니다. 문신 하나에도 스토리가 있고 장발에도 고유의 철학이 있습니다.
그런 남자들은 자신의 색깔을 숨기지 않습니다. 정제되지 않은 거칠음, 사회의 기준보다는 자신의 기준에 충실한 모습. 여성은 그런 남자를 볼 때 나도 저 사람 옆에서는 나다워질 수 있겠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결국 반항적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그 안에 깃든 자유로움과 당당함, 그리고 사회에 맞서 자신을 지키려는 태도. 그런 남자가 중년 여성의 감정에 불을 지피는 겁니다. 남자는 말하지 않아도 그 존재만으로 많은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한 손 운전의 여유, 셔츠 사이로 드러나는 근육, 무심한 향기, 위험한 담배 연기, 핏줄의 선명함, 무리 속의 리더십, 그리고 반항적 매력까지. 이 모든 것들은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남자 안에 숨겨진 자신감과 에너지의 표현입니다. 중년의 여성들은 더 이상 겉모습만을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안에 담긴 진짜 나다움과 자기만의 색깔을 가진 남자에게 마음이 열립니다. 여자의 시선을 빼앗는 남자는 특별한 무언가를 갖춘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자연스럽게 드러낼 줄 아는 사람입니다. 혹시 당신도 그런 시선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그런 남자를 보며 가슴이 설렌 적은 없으신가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 안의 감각을 다시 깨워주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매력에 끌리시나요? 댓글로도 들려주세요.